감사하고 고맙습니다.
여러분, 오늘 사회를 맡은 저는 기초교양대학 김영 교수입니다. 오늘 졸업을 맞이하는 모든 학생들께 진심으로 축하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양방향 소통을 위하여 줌과 유튜브로 실시간 중계됨을 알려드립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의 졸업을 축하드리며 여러분의 앞날에 행운과 성공이 함께 하시길 간절히 기원합니다.
오늘 졸업의 영광을 안게 된 졸업생 여러분 모두에게 마음으로부터 진심으로 축하의 말씀을 전하고 싶습니다.
3만 1천여 동문을 대표해서 진심으로 축하의 박수를 보내드립니다.
위 사람은 이 대학교 소정의 정과정을 이수하고 학사의 자격을 얻었으므로 이를 증명함. 끝까지 함께해 주신 우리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대구한의대 선배님들 졸업 정말 축하드립니다. 4년 동안 혹은 그 이상의 시간 정말 수고하셨고 앞으로 꽃길만 걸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졸업생 선배님들의 꽃길 열차가 힘차게 달려갑니다. 뿌뿌.
선배님들 졸업 축하드립니다. 와!
졸업은 끝이 아닌 새로운 시작인 거 아시죠?
새로운 시작에 늘 행운이 함께하길 응원하겠습니다. 졸업 축하드려요.
졸업 축하드려요.
한의대학에 와서 너무나 상세하게 배우고 교수님들한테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본초학 우리 박지아 교수님, 그다음에 <clears throat> 우리 학과장님 모두들 본초학만 아니라 다른 방제학까지 공부하게 돼가지고 너무너무 감사하고 제2의 인생을 시작하게 돼서 너무 감사합니다. 지금부터 제2의 인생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감사합니다.